안녕하세요, Winpie입니다. 오늘은 그리핀을 알려드릴 건데요. 칼치기부터 알려드릴게요. 화면을 위아래로 움직여줄게요. W Shift 좌클릭을 누르고 바로 S Shift를 누르세요. 합치면 이렇게 됩니다. 여기서 A를 누르면 D를 누르면 A랑 D를 번갈아서 누르면 찝기는 가장 중요합니다. 기본 중에 기본이죠. 아무리 칼치기를 잘하고 방탄을 잘 갈아입어도 찝기를 못하면 다 소용없습니다. 하지만 저도 찝기를 잘 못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것만 알려드릴게요.
오이씨.
일단 상대방보다 위에 있어야 유리합니다.
어? 뭐 위험했네.
찝기 타이밍도 중요하고 심리전도 중요합니다.
Go go.
Enemy를 찝고 나서 우클릭을 계속 연타하는 게 좋은데요. Enemy가 훅을 사용하거나 테크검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.
이게 막 안 들어오는데요? 어, 씨. 아, 맞다. 저 안 쓰기로 했지.
Enemy를 찝고 나서는 그리핀 뒤쪽으로 가서 놓아야 하는데요. 그리핀을 최대한 못하게 해야 하기 때문이에요. Enemy를 찝고 나서 때리기만 하면 안 돼요. 한 두 대 정도만 때리다가 enemy가 그리핀을 다시 못하게 찝어야 해요. 욕심부려서 때리기만 하면 enemy가 그리핀을 다시 탈 거예요. 찝히면 훅 꽂고 위아래로 도망가면서 그리핀을 다시 타야 해요.